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의 아나운서 유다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오늘도 내과 전문의 권오영 원장님과 함께 면역치료, 알레르기의 체질 개선의 근본 치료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스테로이드 치료법을 알아봤는데요.
네.
오늘은 이제 면역치료에 관련된 걸 알아보려고 해요.
네.
면역치료는 어떤 건가요?
많은 분들이 면역 치료를 얘기하면 면역력을 상승시켜주는 치료, 태반 주사, 감초 주사 뭐 이런 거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음. 어.
그게 아니라 면역 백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면역 백신.
네. 우리 몸의 알레르기 면역 반응을 지속적으로 이제 주입을 해가지고 나중에 치료를 하다 보면 내 몸에서 어?
음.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
음.
그렇게 반응을 해서 알레르기 염증 반응이 아예 안 일어나게 하는 알레르기 면역 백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아니, 그렇다면 알레르기를 그럼 모두 다 치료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 알레르기 질환 중에서 치료 대상이 되는 거는 아토피 피부염, 그다음에 천식, 그다음에 알레르기 비염이고요. 음식 알레르기나 두드러기는 치료가 안 됩니다.
아. 안 돼요.
네. 그런 대상 중에서도 임신 중이시거나 그다음에 심근경색 같은 중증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 그다음에 지금 진행성 암이 있으신 분들, 자가면역 질환으로 지금 고생하시는 분들, 그리고 천식이 너무 심해서 이거 하다가 혹시 잘못되면 숨 넘어가실 분들, 이런 분들은 좀 힘들고요.
네. 음. 음. 음.
치료 기간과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며칠 약 먹고 괜찮아지는 비염 환자분들은 추천드리긴 그렇고요.
네.
그래서 어, 면역 치료는 한 사 개월 정도 하시면은 이런 약 사용이나 이런 거가 많이 줄어드십니다.
음.
그러니까 알레르기 환자분들에서 검사로 확인된 것 중에 어, 알레르겐에 대한 어떤 면역 치료가 가능한 물질이 있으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은 면역 치료 대상이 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모든 알레르기를 다 면역 치료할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씀이신데요.
네네.
그러면은 면역 이 치료가 되는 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히 좀 알려주세요.
제일 많이 하시는 거는 이제 집먼지 진드기고요.
음.
그다음에 곰팡이, 바퀴벌레, 그다음에 나무랑 잡초의 꽃가루, 그리고 개, 고양이 키우시는 분 중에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도 가능합니다.
어. 맞아요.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치료가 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지금 말씀하신 치료가 되는 부분에 한해서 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처음에 알레르기 비염이나 천식, 아토피 있으신 분들 중에 이제 원인 항원을 알레르기 검사로 확인을 했고, 그게 또 맞는 면역치료 대상이 된다고 한다면은 어, 그 다음에는 치료가 들어가는데요.
네. 음.
이제 면역치료에 이제 약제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종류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요?
크게는 설하 면역치료와 그 다음에 이제 피하 면역치료가 있습니다.
음.
설하 면역치료 같은 경우에는 알약을 혀 밑에 놓고 오 분 정도 약을 녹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제 꿀꺽 삼키시는 그런 거를 처음에 용량을 천천히 올립니다.
혀 밑에? 어. 음.
한 사 일에서 일주일 정도 올리시다가요. 그 다음에는 이제 유지요법으로 넘어가는데 일주일에 한 번이나 아니면 매일 먹는 치료가 있고요.
음. 음.
회사마다 종류가 다릅니다.
음.
그리고 피하 치료는 어, 한 두 달이나 세 달 정도는 이제 주사를 용량을 천천히 천천히 올립니다. 그러다가 두 달이나 세 달 넘어간 다음에 유지 치료를 해가지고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맞으시면 됩니다.
음. 어.
그래서 맨 처음에는 주사 맞는 걸 꺼려 하시는 분들은 설하 면역 치료를 이제 우선으로 좋아하시긴 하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한 달에 한 번 맞는 피하 치료를 더 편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음.
두 제품은 한 삼 년 이상 하셔야지, 예, 삼 년 이상은 하셔야지 그 면역 바뀐 게, 체질 바뀐 게 평생 가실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네. 삼 년 이상. 그러니까 효과를 보려면 정말 길게 봐야 되겠네요.
네.
그렇다면 또 각 제품별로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설명을 해주세요.
설하 면역 치료는 집먼지 진드기 다 그거만 됩니다.
집먼지 진드기만 설하 면역 치료가 가능하다.
네, 네. 그래서 다른 뭐 고양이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설하 면역 치료를 선택할 수 없고요.
음.
집먼지 진드기만 이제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설하도 가능하고 피하도 가능합니다.
음.
설하는 피하보다는 자주 하셔야 되고요. 비용이 한 두 배 정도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몇 가지 제품은 만 오 세부터 사용 가능하고요.
음.
그리고 집먼지 진드기, 어, 항원만 있는 환자분 중에서 이렇게 어리시거나 병원에 이제 주기적으로 오시지 못하시는 분들, 유학생이나 이제 곧 군대 가셔야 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설하 면역 치료를 권유드립니다.
음.
피하 면역 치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사를 맞아야 되니까요.
네.
불편하긴 하지만, 어, 비용은 일단은 더 저렴하고요.
음.
그다음에 과민 반응이 이제 설하보다는 좀 더 많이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주사 맞은 다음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안정을 취하는 걸 경과 관찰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음.
그리고 집먼지 진드기 외에 꽃가루나 개, 고양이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어, 피하 면역 치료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음.
어, 단점은 이제 약을 주문해서 이제 와야 되기 때문에 결심을 하시더라도 두세 달 이 정도 있다가, 어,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오는 시간이 또
집먼지 알레르기 외에 개고양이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선택지가 피하 주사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어, 그렇다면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대략적으로 좀 알려주시겠어요?
어, 지금 기준으로 하면은 설하, 네, 이천이십 기준으로는 이제 설하 기준으로 이제 오 주에 뭐 병원마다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이십삼만 원 정도 하시니까 일 년이면 이백만 원이 넘어가는 가격이고요.
네, 이천이십 년 기준이죠? 음. 어, 큰 돈이네요.
피하 주사 같은 경우는 대략 일곱 달 정도인데 약값만 지금 한 사십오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한 백만 원 조금 안 된다는 가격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그렇게 최소 삼 년을 유지하시면 효과가 좋고요. 실비보험도 적용받으시면서 어, 잘 치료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십니다.
아, 실비보험.
네, 보통은 치료 사 개월 정도 되면은 효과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네. 음. 비용적인 측면도 그렇고요. 기간 꽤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나 알레르기 질환의 근본 치료가 되는 현재로서는 유일한 방법이고요. 알레르기 비염 환자분들은 악화가 지속되면은 이게 비염이 천식으로 넘어가기도 하고요.
음.
축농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면 체질을 바꾸는 어, 면역 치료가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비염 환자분들은 되게 치료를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아가지고요.
네.
이제 적응하고 사시는 분이 많습니다.
음.
하지만 아까 제가 천식과 축농증 얘기도 했지만 어, 수면장애 또 호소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특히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공부하는 능력이 약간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집중력이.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비염 치료는 꼭 하시는 게 좋고요. 아토피 천식도 원인 알레르기를 치료하면서 어, 약 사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면역 치료는 도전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도 권오영 원장님과 함께 면역치료 또 알레르기의 체질 개선의 근본 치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